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또 마리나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맑고요, 너무. 네.
저희 요트는 지금 Alimos marina dry dock에 있는데 2월에만 2398.63유로 냈어요. 금액이 요트가 회사 소유인지 개인 소유인지에 따라 다르고 크기에 따라도 다 다른데 이곳이 다른 곳보다 비싼 것 같아요.
와.
보트 앞쪽에 작은 공간이 있는데 그 안에 있었던 매트리스를 깨끗이 빨아서 갖고 왔어요. 다시 넣어야 되는데 입구가 작아서 쉽지 않아요. 우리 집에서 제일 큰 아빠한테는 더 힘든 일이죠. 그래도 우리 집 슈퍼맨 아빠는 오늘도 해냅니다. 아빠, 이 멘트 마음에 드시나요? 작은 다락방 같은 곳이어서 아이들이 좋아해요. 다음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어제 이쪽 위에 비미니를 끼는 데인데 여기 어제 보니까 이게 또 비미니 빼면서 전 오너가 여기가 다 박살내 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시 빼고 제가 어제 스타코 같은 거 이거 파이버글라스 바르는 거 얻어다가 <laughs> 조금 쳐놨어요. 이제 다시 박아놔야죠, proper하게. 아, 이 얇은 걸 돌리려니까 너무 힘드네. 아이 참. 이제 완전 튼튼하게 껴졌습니다. 오케이. 지금은 여기 여러 가지 매뉴얼들을 좀 정리해 놓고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요. 요거는 보일러는 이쪽 엔진.
앞으로 공부해야 될 것들이 정말 많아요. 요트로 하는 세계 여행이기도 하지만 미래를 위한 새로운 도전이기도 해요. 하나하나 열심히 하는 과정을 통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요거 상판 뜯어내서 이제 좀 수리를 미리 하던지 아니면은 좀 보려고 지금 뜯어내려고 합니다.
아빠 화이팅!
새로운 동네로 이사 후 동네 식당을 찾았어요. 조리된 음식들이 진열되어 있어서 맛있어 보이는 걸로 시켰어요.
One Heineken?
자, vegan? 우조.
Whoa, the cheese is really big.
오케이.
Greek 샐러드.
Meatball, 오케이.
이건 안 찍어. 이거는 meatball.
근데 소스 같은 것들이 없나?
치킨. 여기는 이거 찍어 이거 먹는 거지.
It looks so wait.
Thank you.
아, 이거 뭐야?
Beef.
Oh.
우리 오늘 rice 시끄시겠다.
Let me try the rice though.
누나, 그것도 나올 거야.
크림 소스. 스파게티 같은 것도 나올 거야.
바로 우조.
이게 뭐야?
내가 맨날 먹는 거 우조.
아, 그거야? 근데 다른 거 아니야, 그거랑?
<laughs>
The rice is so good.
Rice so good?
Thank you.
Right. It's a different type. I like it.
엄마.
우빈아, 너 그거 하나 다 가져가서 먹어.
<laughs> 엄마 거 대병이다, 대병.
이거 몇 미터야? Wow.
아빠 rice 먹어봐. It's really good.
엄마한테 특화된
아, rice 좋지.
이거 몇 미터야? 아, 500이네. 500인데 왜 이렇게 우리가 여태까지 맨날 조그만 병만 먹다 보니까 이게 진짜 좀 크게 느껴지네.
우빈 왜 이렇게 혼자 먹으려고 해?
야, 이거 우조 한 병을 다 마셔야 돼?
Beef with spaghetti.
Yeah. This one no sauce? No sauce? No sauce?
Έχει σάλτσα μέσα. 1 minute.
Thank you.
I give you a sauce.
야, 저 치즈는 뭐야?
이거 요거 스파게티 소스?
야, 다인이 이거잖아, 스파게티.
아니, share하는 거지.
같이 share하게. 누나랑. 우리는 rice 파니까.
이건 스파게티.
I'm having this.
Yeah, put it on.
와, 무사카.
You want more?
It doesn't matter.
Oh my goodness, there's so much stuff.
더 넣어, 더 넣어, 많이. 더 넣어, 더 넣어. 됐어.
어?
자, 이게 뭐라고요?
무사카.
무사카.
Greek에서 제일 유명하지. 무사카 Greek 샐러드. 이것도 유명하고.
I like cheese.
식사 때마다 늘 함께하는 맥주 때문에 엄마는 살이 찌고 있어요.
Does it taste like gravy?
오, 오, you don't Oh, thank you. 밥이랑 같이 해서 넌 이걸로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음식들이 다 맛있어요.
얘랑 놔두고 얘를 여기다 넣고.
아이들도 다 잘 먹으니 최고. 맛있는 음식은 언제나 힐링이죠.
여기도 맛집이네. meatball도 좋아해.
아이들이 너무 안 먹어도 걱정인데 저희 집엔 잘 먹어도 날씬한 애 하나, 너무 잘 먹어서 걱정인 애들 둘, 너무 안 먹는 애 하나가 있어요.
소스 이상해?
참 다양하죠?
무사카 먹어보자. 엄마 이게 엄마가 별로 안 좋아하는 가지인데. 그래?
엄마 가지 맛이 있어?
다른 맛 없어. 맛있어.
Yeah, is this cheese?
야, 아니 이거 먹어봐. 맛있다.
어, 맛있어.
맛있어요. 아유. 야, 너 이렇게 잘라 먹으면 어때? 이렇게 잘라서 먹지.
It's so good.
야, 무사카가 여기 제일 많아.
Bye.
뭐?
맛있다. 나.
맛있어? 아, 그냥 먹어.
Okay, let me try this.
야, 이거 아까랑 잘라 먹을까 그럼? 가져와서? 이거 밥도 들었지. 뭐?
Oh no.
근데 이 cabbage roll 같아.
스파게티에 소스 더 얹고
저 스파게티 소스 있어.
소스도 잘 먹어봐. 소스는 무슨 맛이야?
모짜렐라 치즈도 듬뿍 넣어주고
진짜 cabbage roll이네.
맛있게 비벼서 먹는 우빈이.
약간 이 소스 조금 내가 안 좋아하는
이 소스는 너가 안 좋아하는 소스야? 토마토 소스를 해서 먹어.
그러면 cabbage roll이다, 진짜 완전. 이거 먹어봐, 우빈이도. 아, 우빈이는 스파게티 좋아.
치즈 한 번 더 듬뿍 올리는 우빈이. 우리 로빈이는 소리 없이 강해요.
Cabbage roll이다.
모두 이사하느라 고생했는데 새로운 숙소가 생각보다 좋지 않아서 기분이 별로 안 좋았었는데
근데 우리가 엄청 시킨 게 아니야.
For Korea, they do 비빔면.
와, 그릭 샐러드.
맛있는 음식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어요.
빵치어.
음식 8가지랑 술 2병이랑 해서 80유로 정도 나왔어요.
아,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까?
네, 우조 한 병 끝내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정에서 만나요.